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오전장 매매 초심자 기준 오백만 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출발합니다. 조회 버튼 누르면서 늘 하던 대로 주도주분석을 시작을 합니다. 자, 주도주분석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고요. 자, 아직까지는 퍼센테이지 등락률이 낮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뭐 주도주가 뭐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아니고 요렇게 이제 체크를 해가면서 어떤 전고점이 좋은 전고점인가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겠죠. 자, 일단 하이스틸을 조금 체크를 해놓고 하이스틸 체크. 전고점을 지금 못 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 삼십일도 전고점을 볼 수가 있죠. 일월 삼십일 어떤 게 더 나은가? 음, 조금 더, 조금 더 올라와야 됩니다. 하이스틸이 뚫으려면 삼천육백 원 정도는 충분히 뚫어줘야 돼요. 예, 삼천육백 원 정도 확실히 뚫어줄 때까지는 하이스틸은 일단은 대기입니다. 저기 못 뚫으면 못 올라옵니다. 태성 하나씩 하나씩 검토. 일단 지금 어떤 테마다, 어떤 종목이 대장이다, 이렇게 이제 결론 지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퍼센트 등락률이 아직까지 낮기 때문에 계속 기다려줘야 됩니다. 장 시작하고 현재 이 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절대 서두르면 안 돼요. 지금 당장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 아침에 이제 장 시작하고 지금 번쩍번쩍 버리는데 뭐라도 하나 잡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무너지는 겁니다. 자, 하이스틸 천천히 잡아볼게요. 네, 하이스틸을 잡겠습니다. 전고점은 일월 삼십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일월 삼십일. 전고점은 일월 삼십일. 아직까지 뭐 원매수는 안 됐고요. 지금 브이아이 들어가면은 별로 좋진 않은데 조금 더, 아, 좀, 좀, 조금 더 조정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브이아이 들어가 버리네요. 어, 일단 <laughs> 오분의 일도 매수가 안 됐어요. 네, 오분의 일도 매수가 안 됐고, 일단 하이스틸을 이렇게 해놓고 적어놔야겠어요. 첫 타점인데 눌림이 지금 완전히 오진 않았죠. 네, 요거 하이스틸 접어놓고 그 다음 종목 디엔씨 미디어가 점프. 갭 많이 띄운 거는 아, 쫄려서 <laughs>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대원전선 아직 주도주 그룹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없고, 미디어라던가 요런 분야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뭐 주도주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아침에 뭐 시작할 때 주도주라고 할 만한 것들 자체가 없었으니까. 디엔씨 미디어가 죽어요 지금. 어, 일 분봉을 했을 때 지금 죽고 있죠. 이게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나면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대장이 바뀔 수가 있어요. 카페 이십사 오랜만에 치고 올라옵니다. 전고점 확보가 어렵죠. 예, 전고점 확보가 어렵습니다. 하이스틸 이제 요 녀석이 브이아이가 풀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다시 공략을 해볼게요. 삼천오백구십 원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삼천오백팔십 원에 지금 일 차 매수가 됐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뭐 여러 번 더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 좀 아깝습니다. 밑에 일단은 깔아놓긴 할게요. 자, 여러분도 암산 분할 좌표 꼭 잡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쭉 깔아 놓을게요. 여기다가도 한 이백 주 요렇게 일단 절반 정도 세팅해 놓고, 아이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지금 삼천육백칠십 원, 팔십 원 나오잖아요. 참 걸어 놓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일단 걸어 놓고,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낫겠죠. 아, 매도가 나버리네요. 네, 이만 원. 네, 이만 원 수익금 생겼습니다. 당일 매매 삼 퍼센트? 네, 요렇게 이제 <laughs> 이만 원 들어왔고요. 어, 기다릴 겁니다. 저는 이제 이 종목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종목은 조금 더 기다려 주겠습니다. 받쳐놓고, 아까 높은 수가 삼천오백팔십 원이었죠. 요 정도? 네, 요 정도에다가 다시 일단 신호 물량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하이스틸에서 우리가 이 점 몇 퍼센트 나왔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니니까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다시. 하이스틸이 유지가 계속되면은 어려워져요. 네, 어려워집니다. 일단 전고점은 여기가 확실하죠. 제가 여기 잘못 체크를 했는데 여기가 백 퍼센트, 여기가 무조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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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일단은 조금 짤짤이 매매가 돼버렸습니다. 음, 많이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하이스틸 일단 이렇게 해놓고 디엔씨 미디어 죽죠. 그리고 태성이 올라옵니다. 태성이 갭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밑에 눌림목 가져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이 전고점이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 하... 많이 올라가야 되네. 예, 아직까지 좀 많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패스. 일단 태성 패스하고 그 다음 종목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초심자일 때는 이 화면을 넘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매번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 화면을 넘어갈 필요가 전혀 없어요. 무조건 여기 위에서, 무조건 위에서 여러분들은 거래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 나오면 안 하는 거죠 뭐. <laughs> 나오면 하는 거고. 지금 뭐 하나 놓쳤죠. 하이스틸 신호물량. 다른 거 하는 동안 소리가 들려야 편하니까 요렇게 놓을게요. 으아, 올라가면 안 된다. 제발 내려와라. 제발 내려와라. 제일 종목이, 제일 좋은 종목이 지금 하이스틸이에요. 하이스틸. 그런데 아, 베팅이 너무 약했어. 절반 때려 넣었어야 되는데. 아, 참. 제가 여기서 실수했다라는 것을 지금 시장 결정가 매매하시는 분들은 바로 눈치채시겠죠. 아, 저 양반 오전에 베팅 실패했다라고. 예, 실패했습니다. 다보링크 천천히 이제 올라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기 상한가죠. 오월 삼일자가 상한가입니다. 네. 안 되면 뭐 다보링크 갈게요. 다보링크 체크. 자, 다보링크 물량 걸어놨습니다. 둘 중에 하나 체결되면은, 어, 진입할까 생각 중이에요. 일단 다보링크는 음, 조금 더 오케이, 하이스틸 내려오나? 다보링크 취소. 등락률이 조금 약합니다. 자, 하이스틸 다시.
자, 하이스틸 승부하겠습니다. 자, 쭉 빠져라. 지금 하이스틸이 브이아이 만들면서 이렇게 갭을 띄웠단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 돌파를 노리는 물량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주가는 계속 하락할 겁니다. 계속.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들을 모아가면 되는 거죠. 예, 이 부분들을 모아가면 됩니다. 자, 아까 똑같이 삼천오백팔십 원부터 시작을 해서 밑으로 쭉 내려잡을 생각이에요. 자, 조금만 더 좀 내려와. 할 수 있잖아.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내려와. 야, 또 버텨버리는데요. 쏟아내야 돼요. 쏟아 나와야 손절 물량이 나올 거 아니에요. 손절 물량이 나오면 우리가 그걸 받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조금밖에 못 받고 있어요. 지금 계속 받아내야 되는데 참 힘 빠지게 하지 말고 <laughs> 내려와라. 자, 내려와라. 우리는 지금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밑에서 계속 사 모으려고. 오늘 지금 현재 오전 아홉 시 십 분인데 제일 좋은 종목은 하이스틸입니다. 하이스틸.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잖아요. 여기서 제일 좋은 종목 골라보세요. 하이스틸이에요. 하이스틸. 예, 이 종목밖에 없어요. 지금. 자, 지금 하이스틸에서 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 것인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무너지면 좋죠. 무너지면. 하이스틸. 눌림목 구간이 이렇게 잡혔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전고점이 여기죠. 전고점 여기. 전고점이 여기고 이 지지와 저항이 위에 높게 펼쳐졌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네들이 뚫지를 못하는 거예요. 만약 여기를 강력하게 뚫으려면 오늘 거래량이 더 많이 터져야 되는데 오장까지 간다면 꽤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과거 차트에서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됩니다. 오케이, 조금씩 조금씩 매수가 되고 있어요. 아, 그대로네. <laughs> 자, 대기합니다. 계속해서 대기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어, 하이스틸 한 개만 할게요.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올라옵니다. 등락률이 좋은 종목들이 이제 막 올라올 텐데 오늘 하이스틸 한 개에서 어, 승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켜볼게요.
자, 하이스틸 매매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매매가 끝나고 나면은 주문했던 내역들을 모두 다 취소하고 다시 한번 더 확인합니다. 그리고 확인, 당일 매매. 자, 요렇게. 자, 하이스틸 매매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아쉽게도 풀매수가 안 됐죠. 네, 풀매수가 안 되고 매매가 종료가 됐는데, 그래도 뭐 이 점 삼오 해서 앞에 이제 작게 매수된 거랑 합치면은 오백만 원 가지고 우리가 하루에 한 종목당 이 퍼센트씩을 뽑아내잖아요. 어제도 우리가 한 종목을 해가지고 픽셀플러스에서 이 퍼센트를 뽑아냈죠. 그리고 오늘은 하이스틸에서 이 퍼센트를 뽑아냈죠. 하루에 이렇게 좋은 종목이 한두 개는 반드시 나옵니다. 지금 제가 하이스틸을 찍고 앞서서 어떤 종목 찍었나요? 제가 오늘 분명히 장중에 두 종목을 찍었습니다. 두 종목. 제가 오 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 <laughs> 예, 아홉 시 이십오 분에 나가야 돼요. 그래서 빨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하이스틸 제일 좋은 종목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신혼 물량으로 넣었던 게 다보링크입니다. 다보링크. 이 종목이죠. 이 종목 전고점 돌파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다보링크의 차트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전고점이 어디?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숙제. 문제는 등락률의 문제죠. 등락률. 그래서 이 종목을 최고의 종목으로 뽑지 않았던 거는 등락률 때문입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분봉전환을 해보면 이 종목도 전고점 돌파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물량을 쭉 가져가고 반등이 나왔죠.
등락률이 작으면은 이게 치고 올라가는 힘이 상당히 약해요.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신호를, 그러니까 이제 하이스틸을 들어갔다가 이게 뭐 비리비리하다 아니면 안 잡힌다, 아까 매매 실패했다 그랬잖아요. 실패를 해버리면 바로 다보링크 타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하이스틸이 치고 올라가는 바람에 다보링크를 버리게 됐는데 다보링크도 반등이 나온 거죠. 이런 경우도 분명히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하이스틸이 지금은 가장 좋은 종목입니다. 일단은 거래대금도 한번 보세요. 장 시작하고 십 분 만에 터진 거래량들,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후반으로 가면 굉장히 많이 터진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어, 하이스틸을 이렇게 이제 거래를 했고요. 이 내용 그대로 그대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초심자 회원님들 지금 공부를 어, 많이들 하고 계신데, 우리 이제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지켜야 될 사항들이 있죠. 가장 기본적인 거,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은 얼마든지 우리가 공부를 차트를 보면서 알 수가 있거든요. 어떤 때 하지 마라 라는 거, 단타에 대한 간단 명료한 지식들, 그런 지식들을 카페 내에서 꼭, 어, 여러분들이 습득을 해주시는 게 좋죠. 그리고 제가 강조하는 거, 뇌동매매 하지 마라. 뇌동매매를 왜 합니까? 그렇죠? 하지 마십시오. 뇌동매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 시작부터 가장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린 하이스틸을 선정을 해서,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예, 실시간으로 녹화가 되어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또 공부를 하시면 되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하이스틸, 제일 좋은 종목 한 종목만 거래하고 마치겠다고 했죠. 자, 초심자 여러분들 오백만 원이든 뭐 삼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영상과 오늘 영상 보시면서 비중 조절, 암산 요런 부분들을 꼭, 예, 꼭 매일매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단타매매 삼십 일 완성 이것만 끝내놓으면은 삼십 일 만에 안 끝내도 된다 그랬죠. 끝내시면은 그 순간부터는 저랑 동급입니다. 저랑 실력이 분명히 똑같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포기하지 마시고, 쉽잖아요 사실. 매매가 이렇게 쉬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포기하지 않으시면은 분명히 아무리 못해도 저하고 비슷한 실력까지는 오실 겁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